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들. 오늘 수요예배 역시 이제 <clears throat> 영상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던 히브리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슬기로운 신앙생활 서른일곱 번째 믿음과 경주에, 믿음의 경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큰 제목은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큰 제목입니다. 본문, 지난주에 봤었던 본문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전체적으로 히브리서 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다 보겠습니다. 핵심 구절 먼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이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 불이심이라. 이게 사실 소멸한다라는 게 심판이잖아요. 우리가 심판받을 날이 있는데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살자. 뭐 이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보는데, 먼저 이제 히브리서에 있는 처음 독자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원래 히브리서라고 하는 거는 문자적으로는 히브리인들에게라고 하는 뜻인데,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히브리서죠. 히브리서를 읽고 있었던 독자들은 기본적으로 율법과 구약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에 보면은 구약 인용 본문도 많이 나와, 나오고 뭐 제사법, 뭐 대제사장 멜기세덱과 예수님 비교한 것, 그리고 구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걸 쓴 목적은 독자들의 상황이 고난으로 인하여서 믿음 지키며 사는 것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도전으로 마음과 몸이 지쳐 있었는데, 그래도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서 버텨서 뒤로 물러가지 말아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가자. 뭐 이런 뜻이에요. 이게 핵심 구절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히브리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핵심 구절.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서 뒤로 물러가면 진짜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을 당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허다한 증인들은 누구를 말하며 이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믿음의 경주를 우리가 잘하자라는 거죠. 이 허다한 증인들이 누굴까요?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와 있었던 믿음의 선진들이겠죠. 열여섯 명 정도 나오는데 <clears throat> 많은 믿음의 모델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허다한 증인들이죠. 우리가 끝까지 바라보아야 할 믿음의 모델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열여섯 명의 사람들이 십육 장에, 십일 장에 나와 있어요. 믿음으로 산 사람들. 그런데 진짜 우리가 모델로 삼아야 될 것은 누구냐? 그랬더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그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보다도 우리의 믿음의 모델은 예수님이고, 그분은 어떻냐? 그랬더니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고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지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가 막 피곤해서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와 같이 자기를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모델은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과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의 고난을 어떻게 비교하고 있는가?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은 정말 십자가에 피 흘리기까지 십자가를 지는 거 부끄러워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죄와 싸우는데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다. 아직 멀었다라는 거예요. 또 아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대로 순종하셨잖아요. 근데 우리 그 말씀도 잊었어요. 내 아들아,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 받은 낙심하지 마라. 우리 조금만 어려움 당해도 막 낙심하는데 예수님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참으셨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이 단계까지 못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라는 얘기예요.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들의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고 이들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가. 그, 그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나니 어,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어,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독생자 예수님이셨지만 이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우리를 아들과 같이 대우하시기 때문에 지금 십자가와 같은 큰 고난을 겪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징계를 다 받는 것이 너희에게 없으면은 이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 친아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징계를 받는 건 당연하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우리가 공경하는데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 로마 사람들일 수 있어. 로마 군인들, 황제, 뭐 기독교를 핍박하는 사람들. 그 기독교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거냐. 오직 하나님은 이들과 비교하죠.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무릇 징계를 당, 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얻는다. 이런 선한 열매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징계를 잘 견디고 고난 받, 그 고난을 견디면 이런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으로 인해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약해진 사람들에게 어떤 말로 또 권면하고 있는가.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게 고침받게 하라. 이렇게 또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야, 손 늘어뜨리지 마. 연약한 무릎 일으켜 세워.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저자는 교회 내부적으로 또 고난으로 인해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교회 내부적으로는 또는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가 그랬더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 이게 사람이 사람에게 큰 약이 되잖아요. 힘이 되잖아요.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라야 되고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이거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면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과거의 아픔으로 인하여서 막 이렇게 쓴뿌리 때문에 괴롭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 이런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잘 살피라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진짜 이런 사람 잘 안 살펴갖고 안 살펴서 이 사람이 축복을 이어받을 자들인데 회개하지 못하면은 정말 기회를 얻지 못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버림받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펴야 됩니다. 정말 잘 견딜 수 있도록 서로서로 속장님들. 저자는 고난 속에서 믿음 지키지 못하고 옛날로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두 산을 비교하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지난주에 봤었던 본문. 시내산은 어떻게 설명하고 시내 시온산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가보니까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 이게, 이게 시내산이죠. 어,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들은 자들은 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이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진짜 짐승도 사, 사람도 하나님의 현현하심에 가까이 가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니까 근데 시온산은 비교가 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이에요. 우리가 가야 될 산입니다. 하나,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 뒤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옛 언약의 중보자인 모세, 새 언약의 중보자인 그리스도를 비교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우월성을 증거하죠. 그래서 시내산과 시, 시온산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께서 대속을 위해서 흘리신 피에 의해서 옛 언약이 할 수 없었던 양심의 정결함을 입게 되었고 영원한 구원을 소유하게 되었으며 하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존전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아벨의 피가 나오는데 아벨의 피라는 것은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나와 있죠. 아벨의 죽음, 죄 없이 가인에 의해 살해를 당한 아벨의 피로 하나님께 신원해서 그 아벨의 피가 땅이 그 아벨의 피를 먹어갖고 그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하늘에 들렸다고 그랬잖아요. 그 신원하는 피와 연결되었는데 아벨과 동일하게 그리스도께서 죄 없이 죽임을 당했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피는 모든 사람의 저주가 아니라 축복과 은혜를 가져다 주었고 모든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영원한 구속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그래서 아벨의 피보다 그리스도의 피가 더 낫다. 근데 이게 히브리서에 보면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모세의 언약보다 예수의 언약이 더 낫고 멜기세덱보다 대제사장 대신 멜기세덱이 더 낫고 뭐 모세가 가나안 땅 찾아가 들어가서 안식을 얻었지만 예수님께서 얻은 안식이 많고 안식이 더 큰 안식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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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들이 그 히브리서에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아벨의 피와 그리스도의 피를 그리고 시온산과 시내산을 비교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거역해도 심판을 피하지 못했는데 하늘의 경고를 배반하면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아라. 정말 많은 사람이 거역했었습니다. 핍박 때문에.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그때 이제는 그때라고 하는 것은 막 시온 시내산에서 막 하나님 말씀 받을 때 진동했던 거죠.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땅만 진동하는 게 아니라 하늘, 하늘이 진동한다라는 거예요. 이, 이, 한 번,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할 것은 영존하게 하기 위해서 진동할 것들, 그 만드신 것들이 변동하게 될 것을 나타내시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리는 거죠. 심판입니다. 하늘에서 진동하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는. 그러니까 하늘에서 심판이 일 때 막 진동할 때 흔들리지 않는 것들은 어, 흔들리지 않는 것들은 남아있지만 흔들리는 것들은 다 심판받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진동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일어난 시내산 사건은 땅만 진동했지만 미래에 하늘과 땅 모두 진동할 건데 미래에 벌어지는 진동은 진짜 심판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의 경고를 받고 배반하는 사람들은 진짜 회개해도 돌아오지 못하게 된다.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네들 그냥 배반하지 말고 끝까지 신앙생활 잘해! 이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은혜를 받아야죠. 이건 하나님 선물 아닙니까? 그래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십니다. 예, 본문 들여다보고 의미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이십구 절까지 다 본문을 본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려움이 있어서 뒤로 물러나지 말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 생활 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인내하며 경주해야 된다. 인내. 이건 히브리서에서 나와 있는 키워드예요. 그냥 인내하라는 거.
율법을 잘 아는 히브리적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십일 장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음장이죠. 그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요 열여섯 명의 믿음으로 산 사람들인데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공통점, 버티기 힘든 상황에서도 끝까지 잘 버텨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처럼 인내하며 경주하라. 그래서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은 외적으로는 감사가 드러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내적으로는 인내하는, 잘 참는 사람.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전반부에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의 당한 경주를 달려가면 끝까지 가야 돼요. 완주해야 돼요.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봐야 된다. 예수님 바라보면서 피니시 라인이 그 길 끝에 예수님 계십니다. 우리가 가는 그 길 끝에. 그래서 예수님 바라보고 십자가 부끄러워하지 않는 예수님 생각하고 죄인들을 위해서 그 많은 고통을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진짜 믿음의 완주를 해야 됩니다. 과정 중에 넘어지면 안 돼요. 배반하면 안 되고. 그래서 연초에 결심하고 끝까지 지켜나가야 되죠. 신앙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일 등도 중요하지만 완주가 더 중요해요. 그래야지 똑같은 영광이 주어집니다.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가는 사람도 있지만 끝까지 가야 됩니다. 장거리, 이건 지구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 지구력이 있어야 돼요. 이거 뭐예요? 예, 참고 또 참고 참고 또 참고. 이 견디는 힘, 이게 믿음입니다. 에무나라고 해놔 단어. 믿음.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평생 경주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과정 중에 넘어지지 마십시오. 두 번째, 무릎을 일으켜 세워라. 시작도 잘해야 되지만 마무리 굉장히 중요하죠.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힘이 있습니다. 근데 뒷심이 없어서 완주를 못합니다. 내 안에 무거운 것들, 이거 방해하는 것들 있지만 끝까지 가야 돼요. 우리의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인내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되기 위해서는 달, 발이, 발이 튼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보다 끝이 더 좋은 인생이 돼야 됩니다. 처음보다 더 끝이 좋은. 그러면 이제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지. 끝까지 못하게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있어요. 피곤함. 맨날 피곤해요. 이게 싱싱해야 되는데 사람이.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서 죄인들의 이와같이 자기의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자를 이를 기억하라. 예수님이죠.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게. 우리 예수님 생각해요. 예수님 얼마나 힘들게 사셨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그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와 어그러지지 않게 고침받게 하라. 그래서 지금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 탈진 상태에 놓여 있어서 팔과 힘에 다리가 풀려가고 일어날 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곤함과 연약함에 지배돼서 살면 안 돼요. 아, 피곤해 죽겠네. 그럼 진짜 피곤합니다. 뭐 안 피곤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내가 얘기했죠. 달릴 때 안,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달, 달릴 때 숨 안 찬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야 된다. 세 번째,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살면 때를 땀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어요. 시작할 때 과정 중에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선한 일을 하라. 그럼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그 중간에 뭐가 있어요? 낙심이라고 하는 장애물이 있어요. 낙심하게 만드는 이거 함정이에요. 마귀가 주는 함정.
그래서 마귀의 최고의 전략은 낙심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포기하지 않고 잘하기 위해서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겁니다. 우리 끝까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힘들 때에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포기도요, 하다 보면 중독돼요. 이 사람들은 진짜 조금만 어려운 일 있으면 아 힘들어 죽겠네 포기하고, 또 조금만 안 힘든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은 어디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환경이 나아지면 안 포기합니까? 아니에요. 여기서 못 견디면 다른 데서도 못 견뎌요. 똑같아요. 다, 그럼 다른 일, 이 일 못하면 다른 일도 포기할 가능성이 있어요. 사는 게 어디 있어? 안 힘든 사람 어디 있어요? 이거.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나를 보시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여기서 <clears throat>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는 말은 나를 끈기의 길로 인도하소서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나의 삶 가운데 영적인 체력을 강화시켜 달라고 이게 시편 삼십구 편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끈기 있게 나를 끈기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인 체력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인내할 수 있는 힘, 내 힘 갖고 안 되죠. 어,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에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내 힘 갖고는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힘이 내게 임하면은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력을 가진 힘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해야죠. 피 흘리기까지 힘써 싸워라. 신앙생활 할 때 이건 신앙생활 영적인 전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잖아요. 싸워야 될 것이 많죠. 완주하기 위해서는 방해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얽매이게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가 신앙적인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유혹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의 유혹이 있어요? 어정쩡한 사람한테 유혹이 있는 거예요. 자기 아내를 정말 피 흘리기까지 생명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른 여자의 유혹이 없죠. 그래서 제가 주, 규례, 주례할 때마다 제일 처음에 신랑한테 묻는, 묻는 거 그거 아닙니까? 교회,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그냥 이렇게 자기 목숨을 내놨듯이 이 아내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느냐. 그래야지 결혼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자기 아내를 정말 이렇게 생명처럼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여자의 유혹이 없습니다. 근데 적당하게 사랑하니까 유혹, 유혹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누가 나 유혹해서 넘어졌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사랑했기 때문에 유혹한 거예요. 양다리 걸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유혹을, 유혹이 많은 거지. 내가 전심으로 막 이렇게 살, 살면은 누가 뭐라고 흔들린다 얘기를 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랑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죠. 삼백 데나리온 여자 엄청난 가격의 옷값을 깨서 예수님께 발에 부은 이 막달라 마리아는요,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제자들은 다 무서워서 도망갔어도 이 여자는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갔습니다. 예. 이 사람 뭐, 이 사람 안 무섭겠습니까? 두려운 게 없겠습니까? 근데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 신문 받으실 때 멀찍이 따라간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 신문 받으실 때. 그래서 한 소녀가 베드로에게 얘기하죠. 당신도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니다 하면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했습니다. 요거 참 도망가기, 요 멀찍이 요거는 도망갈 거리죠. 과거로 돌아가지 말아라. 시온산과 시내산에 대한 유대인 배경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두 개의 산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과거의 율법, 당시 로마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핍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유대교는 공식 종교로 그냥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표를 가지고 핍박받지 않기 위해서 율법의 표를 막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갈라디아 육 장에 보면 나와 있어요. 율법이 임했던 그 시내산, 현재 은혜의 구원이 임한 시온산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느 산에 올라가야 될 것인가? 과거에서 계속 두려운 시내산에 머물러 있어야 될 것인가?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 너희는 만질 수도 있고 불이 붙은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 이거 시내산입니다. 율법 받을 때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건 두려움의 산이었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출애굽기 십구 장에 말씀이 나와 있는데 제가 본문을 쓰진 않았거든요. 길어질까 봐. 그리고 약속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약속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광야 삼십팔 년 동안 여기서 시내산 받은 다음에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삼십팔 년 동안 정탐꾼 보낸 다음부터 시작해서 그들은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소멸하는 불로 심판받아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할 자가 없도록 쓴뿌리가 나서, 이게 과거에 대한 기억입니다. 괴롭게 해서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아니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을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하라. 음행하는 자, 옛날에 뭐 그 부올, 바알 부올에서 음행해갖고 이만 사천 명 죽었잖아요. 또 한 그릇을 음식을 위하여서 장자의 명분 판 에서, 이런 사람들이 없도록 진짜 우리 잘 살펴야 됩니다. 과거의 쓴뿌리라든지. 그래서 이렇게 은혜에 이르지 못하고 다 와서 그냥 모압 땅에서 그냥 요단강만 건너가면 되는데 음행해갖고 그냥 못 들어갔고, 그래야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망령된 거, 받은 것에 대해서 망령된 거 없도록 조심해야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 거역하지 말아라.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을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늘로부터 경고가 있거든요. 하늘이 진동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배반하면은요 심판 못 받아요. 저기 구원 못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거역하지 않아야 흔들리지 않는 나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시내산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가까이 가면 죽을 수 있는 두려움의 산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직접 나갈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과 함께 보좌 앞에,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새롭게 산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죠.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
출애굽기의 마지막 종착지는 시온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일 절에서 보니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산으로 돌아오니, 시온이죠. 영원한 기쁨이 그들을 위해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라. 여기에는 그런 산이야. 하늘나라예요. 시온산은 곧 우리가 마지막으로 맞이하게 될 그 영원한 도성. 거기에는 슬픔도 없고 탄식도 없습니다. 거기 다 달아나는 거예요. 슬픔과 탄식이 없는 기쁨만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그러나 너희가 이룬 곳은 어디예요? 시온산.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 하늘나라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이 시온산은 핍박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거역하지 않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에게 주어진 천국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예요. 진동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진동을 흔들리지 않아요. 그 진동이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 살아라. 과거의 생각 붙잡혀 있지 말고 이십 년도 지나갔습니다. 혹시 신앙생활 이십 년도에 소홀하게 생각했다면 이거 이제 뒤로 하고 미련두지 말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미래를 향해 이천이십일 년도 잘할, 잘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이거 기억해야 돼요. 말씀하신 거 거역하지 말고 땅에서 경고하신 것, 그, 그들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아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거역하지 말아라. 배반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오 절부터 육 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알고도 타락한 자들. 참 이 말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새롭게 회개하여 할 수 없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 못 박아 놓고 욕되게 하는, 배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다. 그래서 회개도 그 회개가 통하지 않는다. 회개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 엄한 경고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세상 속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살아야 되죠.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어, 기쁨으로 살아야 되고, 그죠? 하늘나라에 그래야 상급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하늘나라의 소망은 저 세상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저 세상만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천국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버티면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상속받아야 됩니다. 현실에 어려움이 있고 각박함이 있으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자. 마지막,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책 가운데 그리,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소제목이 위에 조그맣게 나와 있거든요. 초대교회 순교록이에요. 초대교회 순교자들에게 있었던 실제적인 재판 과정을 기초로 쓴 책입니다. 이 책은 백이십 년부터 시작해서 기독교가 물론 삼백십이 년에 뭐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에서 인정받았지만 그 삼백칠십이 년까지 이백 년간 순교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서 모아놓은 책인데 뭐 여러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나중에. 믿음 지키기 위해서 당한 끔찍한 고문들이 나옵니다. 직업, 나이, 상갈, 뭐 성별 상관없어요. 남자든 여자든 뭐 사자에게 던져지고 불꼬챙이를 찌르기도 하고 목베임 당하기도 하고 화형 당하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그런 얘기예요. 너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이렇게 위협을 하거든요. 근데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제목이에요. 책 제목. 그럼 죽어갔다라는 거죠. 우리 환난과 핍박 지금 뭐 힘들다고 해도 뭐 우리가 힘들면 얼마나 힘듭니까? 지금 부끄럽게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뭐 힘들면 얼마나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오는 거지. 진짜 편안함이 더 무섭지. 인생에 넘어짐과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 고백 끝까지 하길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고통을 참으시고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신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생각할 것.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받은 사람인데 예수 믿을 때 핍박이 있고 숨쉬기조차 어려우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와서 믿음 흔들리죠. 아, 흔들립니다. 어떻게 해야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뒤로 물러나 있지 말고 인내하며 경주하라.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 일으켜 세우니 축 늘어지서 살지 마십시오. 한숨 쉬지도 말고 축 늘어지지 마십시오. 때를 따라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분명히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적당하게 살기 때문에 유혹이 있는 거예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사람에게 무슨, 무슨 유혹이 있겠습니까? 끝까지 싸워야 돼요. 과거의 쓴뿌리에 묶여서 헤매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받기 위해서 말씀과 은혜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거 고백하면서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님 바라보시고 생각하시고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예수님 생각하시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리스도인 포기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우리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를 핍박하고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도 있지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하늘나라의 진동이 있을 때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서 우리가 하늘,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